우리 작년도에 분담금을 다 내주신 증경총회장님 그리고 부총회장님을 감사하는 마음으로 아, 또 일정 분량 사례를 전달하는 시간입니다. 소명 되신 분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유관재 목사님, 정성기 목사님, 김정현 목사님, 리규상 목사님, 이정재 목사님, 권혁주 목사님 앞으로 나와주시죠.
분담금 못 낸 분들은 못 받아.
총회장님들 그리고 또 우리 부총회장님들 한번 그 자리에 한번 일어서 주십시오. 네, 이 자리에 네, 앞에 나오셨던 분들 포함해서 한번 자리에 일어서 주십시오. 또 운영위원 목사님들 오셨다면은 함께 자리에 일어서 주십시오. 이십구 회기를 위해서 이렇게 또 앞으로도 계속 수고해 주십사 하는 마음으로 우리 오늘 신년 하례회인데 네, 다 같이 박수해 주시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제 인사의 순서죠. 우리 사무총장님 네, 진행해 주십시오.
예, 각 십 개 시군 임원 목사님들 다 멀리서 오셨는데, 바쁘신 중에 멀리서 오셨는데, 먼저 어, 우리 경기 북부 이천이십오 년도 어, 기독교 총연합회 총회장이신 우리 박동찬 목사님 외 어, 우리 임원 목사님들, 총회장님 앞에 나오시죠. 예. 서기 목사님, 예. 그 다음에 상임 부총회장님. 네, 이렇게 경기 북부 기독교 총연합회 이천이십오 년도 우리, 어, 목사님들을 섬기실 총회장님 외 임원 목사님들이십니다. 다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하겠습니다.
까지 틀을 마련해 주셨던, 어, 신한대학교 강성정 총장님 외 교직원들, 아, 아니, 총장님 나오셔서, 아, 우리 교수님들 나오셔서 자, 우리 이천이십오 년도 경기 북부 기독교 총연합회 이제 신한대에서 더욱더 어, 많은 관심과 또 후원과 협력을 바라는 마음으로 우리 인사할 때 그렇게 해드리겠습니다 하는 마음으로 어, 인사할 때 격려의 박수를 또 감사의 박수를 쳐드리겠습니다. 차렷 경례. 노고 많은 총장님, 우리 경기 북부 기독교 총연합회 관심과 후원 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경기 북부 기독교 총연합회 고양시, 특별히 고양 특례시 우리 송기섭 어, 회장, 총회장님을 비롯한 앞에 나오시죠. 고양시 기독교 총연합회 임원 목사님들. 시간이 없습니다. 자, 고양시 기독교연합회 아, 우리 송기섭 회장님을 비롯한 아, 우리 임원 목사님들이십니다. 차렷 인사. 우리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가평 기독교연합회 임원 목사님들, 예, 전체 오시기 바랍니다. 가장 경기 북부에서 멀리서 오셨는데 아주 가장 우리 경기 북부 기독교연합회에 협력을 또 잘 해주시고 계시는 어, 지역이기도 합니다. 가평군 기독교연합회, 자, 우리 회장님, 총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회장님들, 아, 임원 목사님들 인사드리겠습니다. 구리시 기독교연합회, 구리시 기독교연합회, 아, 우리 회장님을 비롯한 임원 목사님들, 자, 올 한 해 우리 잘 경기 북부를 잘 섬기고 또 우리 구리시, 특별히 올해는 어, 구리시에서 경기 북부 기독교 총연합회 체육대회를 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우리 목사님들 더 잘 섬기기 위해서 시장님을 비롯 시장이 유치한 겁니다. 구리시장이 유치하게 됐는데 아, 지난번에 한번 유치했다가 아, 그것을 의정부 시에서 우리가 더 먼저 할 수 있도록 양해해달라라고 해서 구리시에서 양보를 해서 이천이십오 년도 구리시 기독교연합회에서 경기북부 기독교 총연합회 체육대회를 주관하게 됐는데 어, 잘 모시고 또 우리가 잘 협력하겠습니다라고 하는 의미로 자, 인사할 때 박수 쳐드리겠습니다. 네, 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도시이기도 합니다. 우리 남양주 기독교연합회 우리 임원 목사님들 인사드릴 때 많은 관심과 협력 부탁드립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동두천 기독교연합회, 동두천 기독교연합회 임원 목사님들 시간이 많이 지연되고 있는데 자, 예, 동두천 기독교연합회 아, 우리 목사님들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자, 양주시 기독교연합회, 양주시 기독교연합회 임원 목사님들 죄송하지만 빨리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목사님들 인사드리시겠습니다. 인사. 다음은 연천 기독교연합회, 연천군 기독교연합회 김철회 회장님을 비롯한 우리 목사님들. 아, 예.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의정부, 다음 이어서 의정부 기독교연합회 임원 목사님들 나오셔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의정부시 기독교연합회 임원 목사님들 인사드리시겠습니다. 인사. 다음은 파주시 기독교연합회 김정은 목사님을 비롯한 임원 목사님들 나오셔서 자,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인사. 이렇게 우리 어, 각 이게 예? 아, 포천. 제가 제 고향이 포천인데 포천 기독교연합회 고향 이름. <laughs> 자, 포천 기독교연합회 임원 목사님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어, 십기도 기도를 우리 송기섭 목사님께서 나오셔서 기도해 주심으로 오늘 이천이십오 년 경기북, 경기도 북부 기독교 총연합회 신년하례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시에 우리 저 제일 목회 잘하시는 우리 박동찬 목사님 또 총회장으로 이렇게 뽑아주시고 또 이렇게 고양시에 신년 할애로 이렇게 오신 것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가는 길 오는 길 잘 지켜줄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광림교회를 하나님이 쓰시고 또 귀한 목사님을 쓰시고 성도들을 쓰시고 특별히 우리 경기 북청 열 개 도시를 하나님이 사랑하셔서 귀한 사무총장님과 귀한 아버지 조직을 또 하나님께서 강력하게 세워주신 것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주시는 음식을 우리가 감사함으로 받습니다. 이 섬기는 손길에 하나님이 만배로 갚으시고 더 풍성하게 하시고 우리 귀한 우리 열 개 시 군의 목사님들 강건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
네, 우리 목사님들 잠깐 기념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 여기서 찍는 게 나을까요?
자, 집중해 주시고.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누구 누구세요? 할렐루야 합시다. 손 한 들고 자, 하나 둘 셋. 할렐루야. 어, 좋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경기북종 네, 신년하례 모두 마쳤습니다.
예, 목사님들 지하에 아, 내려 지하 일.
감사합니다.